믿음의 방패. 오늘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영적으로 강한 사람이 되기 원하십니까? 고대 로마 군인처럼 영적으로 백전백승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원하십니까? 그러기 위해 첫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합니다. 이 세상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무기입니다. 물리적인 무기가 아니라 영적인 무기입니다. 물리적인 총과 칼, 이 세상 명예와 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믿음, 구원, 기도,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셋째, 세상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죄와 사망 권세, 세상 풍조와 원수 마귀를 물리치고 영적 전쟁에서 백전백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첫 번째 무장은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전투에 참여할 때 로마 군인은 제일 먼저 군복을 입고 허리띠를 띠었습니다. 영적 군사인 우리도 진리의 허리띠를 바짝 동여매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참 지식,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참 지식, 성령을 아는 참 지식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로마 군인은 허리띠를 졸라매었습니다. 이때 허리에 힘이 받쳐지고 전쟁에 임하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갖게 합니다. 이처럼 영적 전쟁에 임하는 우리가 진리의 허리띠를 바짝 동여맬 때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영적으로 힘을 받아 중심을 잡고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두 번째 무장은 가슴에 붙이는 의의 호심경입니다. 로마 군인은 적군의 창과 칼의 공격으로부터 심장과 폐부를 보호하기 위해 갑옷 위에 구리나 철로 된 호심경을 붙였습니다. 치명상을 주는 심장과 폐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원수 마귀는 영적인 치명상을 입히려고 우리의 감정과 기분을 공격합니다. 마음의 상처와 양심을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그래서 죄의식과 죄책감에 시달리게 합니다. 치명상을 입혀 한방에 쓰러뜨리려고 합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의 의의 호심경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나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입니다. 믿음으로 난 의입니다. 내 의의 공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난 의입니다. 이때 원수 마귀의 공격은 힘을 잃고 무기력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세 번째 무기는 발에 착용하는 복음의 신입니다. 로마 군인이 발에 착용하는 군화는 적의 덫으로부터 발을 보호합니다. 행군할 때 발이 겹질러져 다치는 것을 방지합니다. 미끄러지지 않고 기동성을 높여줍니다. 적군이 칼로 공격할 때 미끄러져 넘어지지 않고 재빠르게 피하여 발을 땅에 붙여 안정감 있는 자세로 반격할 수 있게 합니다. 우리가 복음의 신으로 무장하면 영적인 손상을 입지 않아 전투력을 상실하거나 약화되지 않습니다. 기동성을 높여 전투력이 증강됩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반격할 기회를 포착하게 됩니다. 오늘은 네 번째 무기인 믿음의 방패입니다. 아래와 같은 순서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모든 불화살의 영적인 의미. 둘째, 믿음. 일. 모든 불화살의 영적인 의미. 이십일 세기 초강대국인 미군이 적을 공격할 때 육군 보병이 적진에 들어가기 전 먼저 멀리서 육해 공군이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하늘에서 전투기와 폭격기가 폭탄을 투하하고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바다의 이지스함에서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육지에서는 포병이 미사일과 로켓 포탄을 발포합니다. 막강한 화력으로 적의 심장부와 주요 시설, 군부대와 무기고를 파괴하고 인명을 대량으로 살상합니다. 강력한 화력으로 적의 폭넓은 범위를 무차별적으로 공격합니다. 화염에 휩싸인 적들이 당황하여 우왕좌왕합니다. 적군이 두려움에 휩싸여 전쟁할 의지를 상실하고 항복할 마음을 먹게 합니다. 방어할 수 있는 진과 방어 태세가 무너집니다. 이때 육군의 보병을 투입하여 땅을 점령하고 남은 적군을 사살하고 항복을 받아냅니다. 그러면 전쟁이 끝나고 승리합니다. 고대에는 미사일이나 로켓포 대신 모든 불화살을 사용했습니다.
아군과 적군이 대치하여 진을 쳤습니다. 화력이 좋은 로마 군대가 적군을 향하여 미사일과 같은 불화살을 쐈습니다. 적군의 수뇌부와 진지, 식량 창고, 무기 창고, 군인 막사 등 넓은 지역을 막강한 화력을 가지고 무차별적으로 공격하여 손상을 크게 입힙니다. 공격 범위가 한 명이 아니라 아주 넓습니다. 적들이 당황해서 불을 끄느라 우왕좌왕합니다. 진이 흐트러져 공격력과 방어력을 상실합니다. 적군이 두려움에 쌓이고 전의를 상실합니다. 이때 기병이나 보병이 진격하여 적을 섬멸하고 항복을 받아냅니다. 그러면 전쟁이 끝나고 승리하게 됩니다. 로마 군대는 적들이 쏘는 모든 불화살을 막아내기 위하여 큰 방패를 사용했습니다. 여기에 사용하는 방패는 작은 방패가 아닙니다. 사람 몸 전체를 방어할 만큼 큽니다. 나무에 가죽을 붙이고 철판을 붙여서 모든 불화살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개인 혼자 방패 뒤에 피할 수도 있고 부대가 방패로 진을 치고 방어할 수도 있습니다. 작전에 따라 진을 구성하여 사용했습니다. 방어력이 뛰어났습니다. 인명피해가 적고 주요 시설이 파괴되지 않았습니다. 전투력의 손실을 별로 입지 않았습니다. 방어와 공격을 위한 진이 흐트러지지도 않았습니다. 적군의 상황을 보고 언제든지 공격하여 적을 섬멸할 수 있었습니다. 적군과 근접하여 싸울 때 개인 무기와 전신갑주는 아주 중요합니다. 전투에서 다치지 않고 승리하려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적군의 창칼로부터 머리와 가슴을 보호하는 투구와 호심경, 허리에 힘을 받쳐주고 칼을 찰 수 있으며 전의를 불사르게 하는 허리띠, 전투 중에 미끄러져 넘어지지 않고 잽싸게 피하여 발을 땅에 붙이고 서서 반격할 자세를 취하게 도와주는 신발, 그리고 적을 공격할 수 있는 날카롭고 강한 칼이 있습니다. 그러나 적군이 멀리서 강한 불화살을 쏠 때는 허리띠나 호심경, 신발, 투구, 칼은 큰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광범위하고 무차별적인 불화살의 공격을 받을 때 꼭 필요한 장비는 방패입니다. 무엇보다도 우선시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고 합니다. 영어 성경 케이제이브이는 무엇보다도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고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도 중요한 장비입니다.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원수 마귀, 통치자들과 권세들, 이 세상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 나를 무차별적으로 광범위하게 모든 불화살로 공격할 때는 방어하기에 역부족입니다. 악한 자가 광범위하게 내 마음과 생각, 내 몸과 가족, 환경을 공격할 때 막아내기에 부족합니다. 이때 무엇보다 믿음의 방패가 최우선적으로 필요합니다. 진리를 믿는 믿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구원의 복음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의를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원수 마귀를 물리칠 수 있다는 믿음의 확신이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과 그로 인한 자신감이 먼저 필요합니다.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의 영적인 의미는 첫째, 악한 자 원수 마귀의 다양하고 강력한 영적인 공격력을 의미합니다. 둘째, 광범위하고 넓은 범위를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원수 마귀, 악한 자가 욥의 여러 부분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했습니다. 마음과 생각을 공격합니다. 원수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어주었습니다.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없다는 생각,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생각, 기도해도 소용없다는 생각, 악한 생각, 미움, 시기, 질투 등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과 악하고 나쁜 감정을 잔뜩 넣어줍니다. 감정과 기분, 양심을 공격하고 죄의식과 죄책감에 시달리게 합니다. 몸을 직접 공격하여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 괴로워합니다. 정신질환과 몸의 각종 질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자녀를 공격하여 상해를 입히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돌풍을 일으켜 재산에 큰 손실을 입혔습니다. 가족과 환경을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공격합니다. 우리는 이미 원수 마귀의 공격 루트 네 가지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원수 마귀와 타락한 천사들이 하는 사역을 배웠습니다. 우리로 죄를 짓고 세상에 빠지게 합니다. 참소하고 고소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마귀가 우리로 자기의 종노릇하게 하여 하나님을 적대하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게 합니다.
악한 자 원수 마귀가 모든 불화살을 쏘며 나를 강력하게 공격할 때 믿음의 방패로 막아내야 합니다. 믿음의 방패로 원수 마귀의 강한 공격을 무력화시켜야 합니다. 나의 마음과 생각, 이웃과 환경 등을 모든 불화살을 쏘며 무자비하게 공격할 때 믿음의 방패로 막아내야 합니다. 믿음의 방패로 막아내어 원수 마귀의 공격이 힘을 잃고 무기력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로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마귀를 대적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마귀가 피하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로 난 우리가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합니다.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께로 난 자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 믿음. 우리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수 마귀가 무차별적으로 광범위하게 모든 불화살을 쏘며 공격하는 것을 믿음의 방패로 막아낼 수 있습니다. 원수 마귀의 모든 강력한 공격을 세상적인 방법으로 막아낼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막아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만 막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원수 마귀가 쏘아 올리는 모든 불화살의 공격을 막아내고 무찌릅시다. 믿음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공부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삶에서 구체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이때 우리 믿음이 온전해집니다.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이 됩니다. 이때 모든 불화살같이 강력한 마귀의 공격이 무력해집니다. 힘을 잃고 무너져 내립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우선하여 믿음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구원 얻는 믿음은 한 번이면 됩니다. 믿음에 크고 작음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생활에 적용하는 것은 큰 믿음과 작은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이 작아지면 첫째, 두려움이 생기고 염려와 근심이 발생합니다. 둘째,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됩니다. 반대로 믿음이 커지면 첫째, 삶의 자신감이 넘치게 됩니다. 둘째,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확신이 넘치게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여 믿음의 확신과 삶에 대한 자신감이 넘쳐봅시다. 주님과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작아지면 두려움과 의심이 생긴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악한 원수 마귀가 모든 불화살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 몸과 가족 공동체, 환경과 교회 공동체를 무차별적으로 공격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막아내야 합니다. 세상적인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믿음의 방패입니다. 의심이 아니라 확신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확신입니다. 첫째, 진리에 대한 믿음의 확신입니다. 진리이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확신입니다.
이때 원수 마귀 악한 자의 불화살이 무기력해집니다. 구체적으로 첫째, 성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승리합니다. 둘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입니다. 예수께서 승리하셨기에 우리도 승리합니다. 셋째, 성령에 대한 믿음의 확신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도 승리합니다. 넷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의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기에 우리도 승리합니다. 둘째, 의에 대한 믿음의 확신입니다. 이때 악한 자의 불화살이 효력을 잃어버립니다. 셋째, 복음에 대한 믿음의 확신입니다. 이때 원수 마귀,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의 무차별적인 모든 불화살의 공격이 힘을 잃어버리고 무기력해집니다. 넷째, 구원에 대한 믿음의 확신입니다. 이때 원수 마귀의 모든 불화살이 소멸됩니다. 다섯째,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의 확신입니다. 이때 원수 마귀의 모든 불화살을 막아내고 일격에 악한 자를 공격하여 무찌를 수 있습니다. 여섯째, 기도 응답에 대한 믿음의 확신입니다. 이때 원수 마귀의 모든 불화살의 공격이 힘을 잃고 소멸됩니다. 질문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원수 마귀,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의 영적인 의미를 이해했습니까? 모든 불화살의 영적인 의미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악한 자의 불화살을 소멸하는 방패는 무엇입니까? 구체적으로 진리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까? 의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까? 복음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까? 구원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까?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까? 기도 응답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까?